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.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코비엣티비 공포라디오입니다. 제가 여덟 살인가 아홉 살 때인가 하여간 저희 할머니 댁이 전남 여수입니다. 저희 집에서 여수까지 가려면 대략 대여섯 시간 정도가 걸리고 거기서 또 시골까지 들어가는데도 좋게 한 시간 정도는 걸리니까 저희 할머니가 얼마나 깡촌에 사시는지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할머니가 엄청 전망 좋은 곳에 사셨거든요. 할머니네 집 뒤로는 삼 분만 걸어 올라가면 산이 나오고 선착장도 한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나옵니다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할머니 댁 옥상에 올라가서 노을과 바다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정말 째집니다. 그리고 시골에 가면 우리 가족이 으레 가는 곳이 있었는데 바로 밤 열 시쯤이 되면 다 같이 밤낚시를 가는 거였죠. 항상 여름마다 할머니 댁에 가면 밤낚시를 꼭 갔었거든요. 그리고 그 당시는 할머니 댁에 가 있던 지 한 삼 일째쯤 되는 날이었어요. 그런데 웬일인지 다른 가족들은 다 힘들다 그러고 아버지랑 저랑 둘이만 낚시를 가게 되었습니다. 그날 바닷가에 갔다가 죽은 돌고래 시체를 보고 깜짝 놀랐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. 아무튼 아까 말한 그 십 분 정도 거리 떨어진 선착장에 가려면 약간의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하거든요. 그런데 그 내리막을 가던 중에 아버지가 무슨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는데 어릴 때는 그게 뭔 말인지 잘 몰랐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했는데 아버지의 말씀은 우리가 내려오던 그 내리막길 위쪽에 육이오 당시 대공초소가 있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그 대공초소가 폭격을 맞아서 거기에 있던 우리 군인 두 명이 그대로 즉사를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아빠 무섭잖아. 왜 그런 얘기를 해? 이러며 같이 히덕거리면서 선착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어릴 때 발 맞춰 걷는 걸 엄청 좋아해서 아빠랑 함께 발을 맞춰 걷고 있었어요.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. 그럼 발자국 소리도 그 박자에 맞춰서 하나의 소리로 날 거잖아요.
제가 소리를 관찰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파도 소리, 발자국 소리, 그리고 지저귀는 새소리를 유심히 귀 기울이며 걷고 있었는데 뭔가 자꾸 뒤에서 한 발로 뜀뛰기 하는 것처럼 발자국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뒤를 돌아봤거든요. 그런데 어떤 군복을 입은 남자가 다리 한 짝이 없이 아빠랑 저를 따라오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어린 마음에 너무 무서워서 옆에 있던 아빠를 때리면서 난리를 피웠죠. 아빠! 아빠! 저, 저기 봐, 저기! 그랬더니만 아빠가 뒤를 한번 돌아보더니 갑자기 푹 한숨을 내쉬는 거예요. 화들짝 놀란 저와는 달리 아빠는 너무 침착한 거예요. 분명히 그건 귀신이었거든요. 설령 귀신이 아니더라도 한 발로 뜀을 뛰며 그렇게 따라오면 누구든 놀라기 마련인데 말이죠. 그런데 아빠가 되게 침착한 목소리로 제게 이야기를 하나 해주시더라고요. 코비야, 아빠가 아까 저 내리막길 쪽에 대공초소 있었다고 했잖아. 그때 할아버지 불알 친구가 그 초소에 있었는데 아빠 또래의 아들내미를 두고 그대로 돌아가셨어. 이러는 거예요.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아빠랑 할아버지도 둘이 같이 밤낚시하러 가다가 조금 전 목격한 그 군인 귀신을 똑같이 봤다는 거였어요. 그러면서 아빠가 하시는 말씀이, 할아버지 친구분이셔. 아빠가 너 처음 데리고 와서 네가 신기하신가 봐. 빨리 가서 인사드려. 아빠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는 진짜 배꼽 인사를 하면서 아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를 드렸어요. 그랬더니 그 군인 귀신이 씩 하고 한번 웃더니 그 자리에서 사라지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아마 제가 기절을 했던가? 다음날 눈을 떴을 때는 병원이었어요. 근데 병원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다 그래서 그날 바로 퇴원을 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할머니 댁에 가는데 아빠가 갑자기 그 선착장 가는 길에서 차를 세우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굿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음식도 엄청 많이 차려져 있고, 뭐 그때는 제가 굿인지 몰랐습니다. 뭐 제사 같은 거 지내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때 아빠가 그러시더라고요.
아, 날 잡아서 굿한다더니 그게 오늘이었나 보네. 너 빨리 가서 절 드리고 와. 마지막 길 배웅해드려야지. 이러시며 저랑 함께 내려서 절을 하고 왔습니다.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체험하고 나니까 아, 진짜 귀신이 있긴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확고해졌죠. 그리고 진짜로 귀신이 넋이란 게 있긴 있나 보더라고요. 제가 직접 본 것은 아니고 들은 이야기인데 그곳에서 굿을 하고 한 삼 년 뒤인가? 이유는 모르겠지만 무당이 그곳을 다시 한번 방문을 해서 막 주변을 살폈대요. 그런데 그 무당이 갑자기 땅을 파기 시작하더랍니다. 그것도 맨손으로요. 손톱 끝이 피가 나고 깨질 정도로 격렬하게 파냈고 그 깊이도 손으로 파낸 것 치곤 꽤 깊이 파내려갔다죠. 그런데 그렇게 어느 정도 파내려가자 그곳에는 총알 탄피들이 몇 개 나오더랍니다. 어느 반지 하나와 함께요. 그래서 그 반지는 인근 절에다가 맡겨줬고 그 사건은 일단락되었다고 합니다. 비현실적인 이야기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정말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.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